아, 안녕하십니까. 요번에 제주시 을지역 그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민주당 후보로 나온 김한규입니다. 네, 먼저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네, 티비 토론을 보시고 불편한 마음을 갖게 되신 점 진심으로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 제가 아무래도 어, 지역 현안을 상세하게 잘 모르고 있다 보니까 어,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김우남 의원님이 이쪽 사정을 잘 아실 걸로 제가 착각을 하고 거기 인터뷰를 보니까 이제 뭐 충분한 보상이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이 있어서 아 저는 이제 김우남 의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전제를 하면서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저는 그게 어, 충분한 보상과 주민들에 대한 소통 그리고 위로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거를 인용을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상황을 잘 모르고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서 그 부분 다시 한번 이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비대위원장님께서 어제 말씀을 하셔갖고 제가 보내주신 자료도 있고 어, 선거운동 기간이라 어, 사실 마음이 좀 급했습니다만 어, 열심히 이제 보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요. 오늘 방송에서 이제 명확하게 제가 이제 두 번이나 한 번은 이제 비대위원장님 얘기까지도 이제 하고 아 제가 이쪽 사정에 대해서는 이제 잘 모르고 어, 토론회에 나오게 된 점 그리고 주민들께서 원하시는 게 일단 보상만이 아니라 이, 이 증축 자체에 대한
아니 잠깐만요. 그 보상이라는 얘기 하지 마세요. 보상 저 일절 지금 다시 그 보상 얘기를 하시는데 그 말은 하지 마십시오.
우리 왜냐면 보상에 대해서는요. 예, 왜 그러냐면 국문을
예, 예.
보상 일절 보상 거론된 적이 없습니다.
통해서 국문을 통해서 보상에 대해서 거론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쓰지 마라.
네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보상이란 말은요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김우남 의원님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자 회견문을 제가 보고 이제 인용해서 드린 말씀이란 점 먼저 드리고요.
해당이 안 되고요.
아 잠깐만 마시.
그리고 네,
저 그거 방인에 말한 거는 잘못했다. 무사냐면은 김우남이 저 의원님의 우리 저 사 년 동안에 집회에도 한 번 나타나보지 않은 사람 그 방인에 헐 염치가 어느 이거
예, 예. 아, 아유, 뭐, 예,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모르고,
아, 맞습니다.
진짜
예, 상황을 모르고, 예, 제가 그분이 이쪽 지역 출신이라 여기를 잘
예.
아내 출신이지만은 정확히 확인해야 말해야 될 거 아니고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그래서 이, 네, 그래서 이 증축 자체만이 아니라 기존 시설의 이제 이전까지 원하시는 사항을 제가 뒤늦게 알고 어, 오늘 토론회에서도 말씀드린 점 어,
설록이 무상하지 설록이. 진짜 저기 성경. 다리 아파.
자, 조용합시다.
뒤늦게, 예, 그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오늘 또 이 자리에서 의견 듣고 또 주신 자료들이나 제가 다른 부분 더 공부를 하고, 어, 지금, 어, 향후 우리 제, 제가 혹시 만약에 이제 이 지역에서 당선이 된다면, 예, 도지사가 되실 분, 또 시장이 되실 분하고 협의를 해서, 어, 원점에서부터 전면적으로 예, 다시 한번 살펴보겠다라는 말씀을 명확하게 드리고요. 어, 다른 거 무엇보다도 제가 표현이라든지, 어, 이런 이쪽 사정을 정확하게 모르고, 어, 토론의 준비를 한 점부터 먼저 진심으로, 어, 사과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남은 선거운동 기간, 기간이 짧지만 그 안에서도 계속 시간을 내갖고, 어, 이 관련된 자료들은 계속 보겠고, 자료를 하루 밤사이 보기에 너무 많이 보내주셔갖고 영상까지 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부족했습니다. 죄송하고 제가 오늘도, 어, 계속 남는 시간 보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 질의서 부분도 제가, 어, 답변을 잘 준비해갖고, 어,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단 이게 감정적으로 되게 불편하신데, 에, 그런 것들을 미리, 어, 파악하지 못한 점, 와서 미리 듣고 현안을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어, 진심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